자, 7 시리즈의 진짜 귀여운 모습 하나 보여드릴게요. 띡! <laughs> 와, 지금 제가 BMW 7 시리즈 지금 출고를 와 있는데요. 진짜 실제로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이쁩니다. 이도 키도 보세요. 키도 다른 BMW랑 다르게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자, 같이 한번 보면서 제가 프로모션이랑 이런 걸 하나하나 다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좀 더 스피드하게 진행할 예정이고요. 현재 이 차량은 지금 740D로 나왔거든요. 그래서 재고가 아주 소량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740D로 하시는 분들은 보통 이제 가격대가 좀 저렴하기 때문에 선택을 하시고요. 이외적으로 디젤에 대한 소음도 크게 걱정이 없어요. 왜냐하면 플래그십 세단이다 보니까 굉장히 정숙하거든요. 그리고 지금 재고 많은 게 이제 740i입니다. 이 모델 같은 경우는 S드라이브로 되어 있기 때문에 후륜구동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D는 사륜구동입니다. 자, 프로모션을 바로 말씀드릴게요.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i7과 그리고 7 시리즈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주시면 돼요. i7 같은 경우에 최대 할인이 1,700만 원까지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일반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최대 할인 1,400만 원까지 가능하니까 5월 프로모션을 꼭 받으시고 구매하시는 거를 완전 추천드립니다. 아, 이 프로모션 좋아요. 지금 S클래스보다도 훨씬 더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내부를 같이 보면서 말씀드릴게요. 지금 보고 계시는 컬러가 지금 아마로네 시트거든요. 이게 와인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추가적으로 이제 조건을 좀 더 설명해 드리자면 법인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3% 추가 할인 가능하시고요. 재구매가 있으시다면 플러스 2%, 그리고 만약에 트레이드인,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BMW 차량을 BMW 대파신다고 하시면 추가 3%까지 가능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총 할인을 따지고 보면은 거의 2,800만 원 뭐 이렇게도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다 연결을 해드릴 거고요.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할인 같은 경우에는 개인 혹은 개인 사업자분들이 하시기에 아주 좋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전체적으로 저도 7 시리즈를 처음 나가보는 건데 엄청나게 커요. 그러니까 오다가 뒷모습을 봤는데 X6인 줄 알았습니다. 그만큼 생각보다 조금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약간 이 친구를 보다가 S클래스를 보면은 뭔가 미니멀한 느낌이 나요, S클래스가. 그래서 그만큼 잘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되고, 할인도 이 정도면 충분히 구매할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쪽으로 나가시게 되면요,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골프백 뭐 등등 사은품도 아주 많이 챙겨 드릴 거예요. 뭐 할인이 많이 들어간다고 해서 뭐 사은품을 안 챙겨 드리거나 그러지 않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채팅 혹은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BMW 파이낸스를 이용하게 되면은 6개월 동안 100만 원씩 지원이 나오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월납입금을 내가 1년 정도 적게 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그 플랜을 이용하셔도 되겠지만 금리가 조금 높기 때문에 저는 타사를 추천드립니다. 지금 제 앞에 BMW 딜러분이 계신데, 예, 대놓고 얘기하겠습니다. 타사 <laughs> 해주실 거죠? <laughs> 네, 해주신다고 하십니다. 자, 오늘 영상을 이렇게 마무리 해보고요. 또 고객님께서 점심을 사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바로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상 리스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와, G 시리즈. 와, G 시리즈 진짜 이쁘다. 와, 실물로 보니까 더 이쁜데?